안녕하세요. 저는 GS칼텍스 이소영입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기업은행 김희진입니다. 엄청이에요.
네, 언니! 이 새끼 지금 있네, 씨. 언니! 그거 넣어줘.
괜찮아, 많이 잡았어.
1세트 이겼어, 1세트 이겼어.
내가 뜨거 아니야,
어미. 어이!
끝났어요?
얼었어,
진짜 얼었어, 진짜 얼었어.
어머.
아니, 한 대, 한 대야!
한 대, 한 대요.
한 대, 한 대야!
야, 나 똑같은 데 맞춰야 돼. 나도 잘 못 때려, 이거. 아, 내가 더 아픈 것 같아. 잘 때린다. 잘 때린다.
소리가!
우와. 주사 좀 맞아보자. 따끔해요, 따끔.
아니, 제가 주먹을 때려요. 주먹을 때려요. 이게 봐봐.
이렇게 때려요. 이렇게 때려요.
그게 아니라.
와, 잘 살아.
여기서 가장 별명이 내가 제일 많은 것 같다.
명이 희진이도 좀 많잖아요.
저는 희글이.
희글이밖에 없네.
네.
이소영 선수도
아기 소영.
아기 소영 선배. 소영 선배.
소영 선배.
요새 밀고 가는 게
이번에 소영 선배. 소영 선배.
염혜선 선수가 이번 시즌
목이 물려가지고.
희진이 시원해하는데.
여기 너무 간지러.
결국에는 박정아 선수 말고는 배유나 선수가 또라이다. 물들었다. 이렇게 마무리.
간지럽히는 거 아니지?
긁으면 안 돼.
또 지금 또 이소영 선수 앞에 인터뷰하는 거 다 보신 거예요, 그럼?
네, 말을 좀 잘하더라고. 많이 늘었네.
인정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평소에는 좀 이렇게까지 대답을 좀 잘하는 동생은 아니었나요? 어땠어요?
이제 제 앞에서는 좀 많이 애교가 있는 이제 후배다 보니까 좀 동생 같은 말을 많이 써요, 저한테.
네.
그냥 콧소리 내면서 별명 부르면서 희글아 막 이러고 저한테 희글아 막 이러고 저한테 맨날 안기고 저한테 그러거든요.
아, 서로 애칭이 있어요?
네.
어떤 애칭이 있어요?
저는 소다라고 불러요.
왜요?
모르겠어요.
그냥 워낙에 통통 튀는 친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편하게 그냥 소다야 소다야 이렇게 부르다가 그냥 이제 그러다가 애칭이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또 우리 또 희글?
네.
왜요? 약간 비글미가 있어서 그런가요?
네, 언니도 약간 강아지처럼 어디로 튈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비글미랑 좀 언니가 희진으로 시작하니까 희글 이렇게 섞어가지고 희글 언니 희글 언니 하고는 희글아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
아, 네네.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약간 진짜 선후배가 아니라 그냥 진짜 친한 언니 동생 같은 느낌인데.
<laughs> 네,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네.
아, 이제 또 평소에 어때요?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소영 선수 동생으로서?
그냥 복 받은 동생이다 이런 언니를 둬서.
<laughs>
<laughs>
맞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역으로 물어봐야죠. 우리 소영 씨 어떤 언니예요, 평소에?
언니요? 평소에요?
네네.
그래도 옆에 좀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상상. <laughs>
<laughs> 그냥 아니, 그리고 평소에 손가락 하트를 그렇게 어려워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도 호두 하트를 또 이렇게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게 K아트라고 하죠. 이게 손을 그쵸.
네네. 네. <laughs> 네.
근데 잘 못하겠어요, 솔직히.
왜요?
그냥 하트가 낫지 뭔가 창피해요.
네. <laughs> 아니, 지금 이 손동작 자체도 굉장히 잘하시고 계신데, 요거 어려우신가요?
네. 네.
요거.
좀 어렵습니다.
할 것 같은데 한번 보여줘.
<laughs> 보여줘.
어?
한번 해봐 이렇게.
보여줘.
저 1년에 한 번 보여드리는 건데 올해 딱 두 번 보여드리는 거.
여기서 보여주면 되겠다.
네.
와! 와!
이제 끝! 이제 끝! 이제 1년 동안 이제 저한테 시키지 마요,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소영 선수에 대한 TMI 하나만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소영이가 이제 챙김도 많이 받지만
네.
되게 옆에서 잘 챙겨주는 동생이거든요.
네.
네, 제가 좀 힘들 때 언제든지 저를 찾아와서 저한테 위로도 해주고 좀 약간 속도 깊은 후배고, 네, 그 정도 미담. <laughs>
<laughs> 공개적인 미담. 또 우리 이소영 선수가 공개하는 김희진 선수의 또 TMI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미담은 재미없으니까. <laughs>
아우! <laughs> 네, 미담은 재미없으니까.
근데 딱 보면은 언니도 되게 이제 어른스러워 보이고 막 그런데 좀 터프할 것 같기도 한데 되게 많이 여리고 생각보다 또 애교도 엄청 많아요.
네. 그래 보여요. 그럼요. 네.
그냥 저가 후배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되게 편하게 저랑도 막 장난 잘 치고 하다 보니까 좀 어린 후배 선수들도 되게 편하게 좀 다정다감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네.
미담은 재미없으니까.
아유, 정말 소영 선수 복 받았네요. 이런 언니가 있어가지고.
아유, 그러니까요. 예, 너무 행복하죠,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요. 지금 부위를 저기서 영혼이 없이.
영혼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요쯤 해서.
야, 너 머리가 너무 노랗다.
자기들 싫어하는, 자기들 싫어하는. 아, 미미 엄청 많아요.
영상 뭐.
진짜? 진짜 하나도 못 맞출 것 같다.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쉬운 문제여가지고.
그래요? 생일 합 이런 거 어렵잖아.
생일 합 말고 출신 여고.
아.
출신 여고 같은 선수.
안다.
의 번호 합.
안다, 안다.
아니야, 노력해. 아, 나 영어 못하는데.
노력해, 노력해. 이거 찍혔다. 찍혔다고. 찍혔다고.
패스.
아니다.
어.
노력해.
위팀. 위팀?
야.
넘버 8.
8.
8.
구독, 좋아요.